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압력밥솥으로 팥밥 하는 법, 오곡밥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가는 재료는 두 큰술씩 팥, 저는 조금씩 하기 때문에 팥을 많이 안 하고 딱 한 번 이렇게 밥솥에 해 먹을 콩 종류를 준비를 했는데요. 동부라고 그러나요? 이거 두 큰술, 강낭콩 두 큰술, 수수 두 큰술, 팥 두 큰술, 집에서 많이 드시는 기장인데요. 밥하기 전에 한 두 시간 전에 이렇게 불려주시면 돼요. 요즘은 그 조금씩 조금씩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. 집에서 깨끗이 다시 씻어서 두 시간 정도 제가 불려주었습니다. 이런 것도 딱딱하잖아요. 이런 기본으로 먹는 거니까 제가 불려주었는데요. 이제 밥밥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
쌀을 찹쌀 네 컵에 맵쌀 한 컵을 두 시간 정도 불려주었습니다. 전체적인 물량은 컵으로 다섯 컵, 여섯 컵 준비하시면 되는데요. 이 불려놓은 물을 버리지 말고 영양분이 아까우니까 그대로 부어주세요. 팥밥에는 소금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반 큰술, 소금 반 큰술 넣어주세요. 소금이, 소금물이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. 찹쌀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물양은 일반 밥할 때보다 적게 넣으시면 됩니다. 쌀 한 컵에 물 한 컵 넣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. 압력밥솥에 하는 거는 취사만 누르시면 됩니다. 밥이 다 됐는데요. 제가 밥솥을 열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곱슬곱슬하게 잘 됐어요. 제가 한번 그릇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. 팥밥 만드는 법, 오곡밥 만드는 법 아주 간단하게 압력솥에 취사만 눌러서 맛있게 만드는 법 완성을 하였습니다. 쫀득쫀득하고 너무 질지 않게 하는 물양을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쫀득쫀득하고 질지도 않고 아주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.